Roll it up, we gon' burn it down.
근데 무접점이 원래 좀 비싼가요? 저는 그냥 그 제닉스 그 오프라인 매장 해가지고 그냥 한 번씩 다 타자 한번 쳐보고 산 거거든요.
Round 1.
아, 원래 비싼 거예요? 그래? 아, 머일님이 그리고 그 키보드 이거 사라고 나한테 보내줬는데 나 그거 안 사고 그냥 제닉스 거 샀어. 비싼 브랜드 거는 30만원도 넘어요? 아, 그래? 엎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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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이고, 까비. 거기! 다음에는 시자 딜캐를 좀 할 수 있도록 어퍼 딜캐를 탕, 하단.
다이방 스튜디오 시공하셨다면서요. 축하드립니다.
아, 신용물량이 모르더라. 감사합니다. 지금 옆에 뭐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깔려있긴 해요. 이게 어떻게 돼 있냐면은, 아, 대한민국께 아, 모일님에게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레알 마드리드 게이밍 의자요? 그거 마블이나 뭐 그런 거 다 제닉스 걸걸? 아, 까비. 아, 뭐야.
Perfect.
<clears throat> 아, 다이아방이 아니고 그냥 시공을 했다고요. 그런 뜻이에요. 아이고. 다 제닉스 거 맞죠? 스파이더맨, 뭐 블랙팬서, 그리고 뭐 레알 마드리드, 뭐 이런 거 다 제닉스 거 아닌가? 하, 하, 하. 와, 이게 안 닿네? 철산도 낚였네. <laughs> 띵. 오케이. 아, 그게 트위치 삼염티콘이라고요? 그 중에 무종이 거는 어딨나요? 무종이 오우야 그게 삼염티콘 아닙니까? 내가 알기론 그런데. 아이고. 오케이? 왼어퍼 2. 이렇게 왼어퍼 여기서 병장 한번 해주고 시저 실패. 까비. 저거는 딜캐가 없나? 아, 뭐해? 아, 이제풍이었는데? <laughs> 이제풍인데 왜 점프 손이 나갔지? 잡기? 아, 잡기가 아니고 방익기. 저게 이득이라 가지고 보통 왼어퍼를 내밀더라고요. 잭, 와, 대박. 엥? 풀고요. 풀고요. 어퍼? 아. 맞아라. 아.
KO.
<clears throat> 몇 달 만에 다시 보러 왔는데 왜 푸텍에서 트텍이냐고요? 딱 어젠가 그저께 떨어졌는데 딱 그때만 오시네요. <clears throat> 아, 구독 패치도 리메이크 해야 되는데. 아, 이게 누구한테 말해야 되지, 그거를. 아이고.
스택인의 택각 기원합니다.
핵가스로 떨어지진 않을 건데. 하단 백일자 한번. 망함. 오예. 안나! 안나! 오케이. 되게 억지 부른 것 같다. 아, 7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풍선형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거 샀어요. 딸기랑 삼겹살님 안녕하세요. 2000년도 키보드 같다고요? 지금 키보드 보여줬는데 본인만 못생겼다 그러고 다 이쁘다 그러는데? 아, 근데 되게 이쁘고 나는 괜찮은데? 나 아재 감성이라 그런가? 난 되게 이쁜 것 같은데. 아이고. 어퍼, 딜, 캐, 왼어퍼, 왼어퍼, 와우. 디자인 요란하게 한다고요? 나 근데 이거는 되게 심플해서 좋은데. 풀고 여기서 병력, 자, 이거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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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레아 모션이 나온 것 같은데?
전하, 무료인사 죄송합니다.
하다 툭. 아, 서린네네 아예처럼 감사합니다.
날씨가 많이 더운데 건강은 괜찮으신지요?
고맙습니다. 아, 건강은 괜찮은데 지금 내 코 건강이 지금 조금 별로예요.
방음시공 효과로 저스티스님 돌아오셨으면 참 좋겠네요. 오늘도 유쾌한 방송 감사합니다.
나 그래가지고 오늘 키보드란다. 캠 끄고 할까 생각했었는데 나 되게 지금 코 뻘겋지 않나요? 어퍼 까비. 오케이. 올만에 완데 왜 휴방 아니냐고요? 휴방할까요? 나 쉴까? 나 집에 갈까요? 아, 여기가 집이긴 한데. 아이고. 하단? 오케이. 이거 죽을 텐데? 아마도. 이것만 실수 안 하면. 오케이. 역시. <clears throat> 아니, 뭐 당연히 죽는 거 아닙니까? 하단.
이 방에 5시 없으면 시청자 수 이 자리로 떨어짐.
아이고. 한번 해볼까? <laughs> 나 요새 2부 할 때도 늦은 시간 아니면은 두 자릿수로 잘 안 떨어지거든요? 한번 해볼까? <laughs> 철권을 하는데 두 자릿수로 떨어진다? 에이. 나 철권 스트리머예요, 님들. 뭔가를 좀 잊고 계시는 것 같은데. 여기서 106장, 까비. 한 자리라고? 바로 그 정도로 떡락을 한다는 뜻인가? 아, 이거 철권 방송이에요, 님들. 아, 에반데, 진짜. 하단, 아이고. 탕, 탕, 탕. 땅, 땅, 빠세. 아이고. 아이고, 엥? 여기서 한 방에 죽일 수가 있다면 여기서 와우 카운터가 내줘야 되는데, 여기서 이거 카운터가 놔주던지, 이거 카운터가 놔주던지, 이거 카운터가 놔주면 빠세! 까비. 오케이. <laughs> 아, 좋았어. <clears throat> 절대 하단을 안 맞겠다 그래가지고 내가 하단 좀 많이 긁다가 결국에는 머신건 한 대 맞고 달려가서 때리려는 거를 내가 레드로 카운터로 죽였다 뭐 이런 거였어요.
뭐 하는 거야 정말. 해명해?
뭐야? 아, 뭘 해명해? 그냥 카운터 내서 죽였는데요. 그게 왜요? 하단? 아니고. 아이고. 무료 돈에 감사합니다. 아, 저요? 나 10만 4천원인가 10만 3천원인가?
다음 달에 1년이니까 꼭 바뀐 비번 알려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10만대로 사긴 했어요. 그러니까 뭐 택배비 제외하면은 거의 뭐 똑같이 샀다고 보면 되지.
요즘엔 도매에도 비번 안 가르쳐주더라.
그건 조금 하단? 하단? 오케이.
게임 직간치 않해?
자, 다시 갑니다. 다시 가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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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까비. 하하. 아깝다. <clears throat> 무료돈에 감사합니다. 아이고.
가끔 와서 보는데 가끔 와서 보는 이유 예능철권이 보고 싶으면 옵니다.
에? 실력 철권이 아니고요. 아, 뭐야. 아, 저도 어퍼가 왜 나가? 실력 철권이 아니고요.
1대1 팬방은 언제 하나요?
하단? 아니고. 아이고. <laughs> 전업호그님처럼 감사합니다. 톡? 이거 낚이지 말아야 돼요. 이거 기상 하단킥이나 중단킥 하면은, 아! 오히려 뜹니다. 안 닿아가지고. <laughs> 전업호그님처럼 감사합니다. 그거는 안 해요. 원래 다이아방이란 존재 자체가 없는 것인데, 이거 통할 것 같다. 이거 왠지 이타 계기사가 맞을 것 같거든요. 까비. 호이! 차! 어퍼? 하이킥? 까비. 턱킥 한번? 아이고. 안 되네. 오케이. 이거를 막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 철권. 까비. 실력 철권처럼 감사합니다. 짠손 찾기? 오른손 오른발 빼고 빙 잭. 근데 균이 없네. 하단. 하단. 하단밖에 없잖아. 실력 철권 맞는데요? 아, 저거 막히는 순간? 저 막히는 순간 그냥 대시 딜캐가 있긴 한데. 딜캐. 저 막히는 순간 그냥 대시 소점프 꺾기기도 맞는데? 야, 이거 맞게 되면은 한번 보여줄게요. 이것도 딜캐예요. 조금 약하게 하긴 했는데. 아! 그렇지. 일어나시나? 까비. 아. 하단? 오케이. <laughs> 이거 왜 붕권이 안 나갔지?
Final round.
저 유튜브요? 유튜브 되게 저번보다 더 낫지 않았어요? 전 편집자분에 비해서는. 와구? 빵쟁이도 요새 그 자기 편집하면서 그 조회수 올라가는 맛에 한다던데? 아이고. 엥? 나 이거 안 썼는데? 때리고. 아이고. 아, 방금 영상 올라갔어? 오케이. 어우씨, 바로 앞에 덮쳤네. 저거 말고 시저스를 해야 되는데. 굉장히 한 번 더? 오케이. 아하. 아, 대한민국이, 아, 빵쟁이한테 구독 선물 감사합니다. 아, 너한테는 안 해줘도 되지? 어. 아, 제 구독자 맞아요. 지금 제 보면은 뻘겋잖아. <laughs> 더 빠르게 결제하래. 느려. <clears throat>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뭔가 이거 깔리니까 좀 뭐 편하네. 편안하게. 근데 그렇다고 해서 완벽하게 막아주는 건 아니고 조금 막아주는 거라, 그런 거라 가지고 그래도 어느 정도 주의해주긴 해야 되거든요. 오케이! 까비. 안 앉았네요. 때리고 병력. 자, 슈퍼님 안녕하세요. 그 내가 최종 거기 일러스트 만드는 분한테 그 부탁을 해야 되는데 그 구독 티콘 그걸 만들려면은 지를 것 같은데. 아이고, 이거는 아니죠. 톡! 의자에 걸어두는 옷이요? 아, 이거요? 이걸 왜 빨어? 이걸 왜 빨죠? 아이고, 빨아야 돼요? 나 이거 거의 등에 안 붙이는데? 왼아퍼, 왼아퍼, 툭. 아이고. 나 이거 등에 거의 안 붙여요. 지금도 보면은 계속 이러고 있어. 나 진짜 아까 그거 그대로 돌린 거거든요? 등에 거의 안 붙이는데? 저거 산다고요? <laughs> 미친. 아, 체리블러서니, 아이고, 14개월 한명이 감사합니다.
14.
어, 뭐야. 딱 버블랑 시켰네. 허이! 허이! 괜찮아. 벽에 다 몰았어. 이걸로 만족합니다. 오케이.
내일 옆집에 방음부스 리뷰하나요?
아니요. <laughs> 그냥 안 물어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안 물어보는 게. 내 화장실이고, 그 다음에 옆집의 화장실이 여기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저 옆집의 방인데, 그러니까 좀 두 칸으로 나눠져 있죠. 그래서 아이고, 두 칸으로 나눠져 있고, 그래서 방음부스 이런 거 설치하기보다는 조그만 시공하면은 잘 안 들릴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셔가지고.
정의아재 별이 50% 이상 묻고 복귀해줘할 때 법무자 합니다. 시작가 10만원부터.
<laughs> 대함이랑 괜찮은 감사합니다. 야, 진짜 판다, 어? <laughs> 아, 맞다, 맞다, 맞다. 그리고 그거 하나 있는데, 그 갈까 생각 중인데 그거 어떻게 해야 되나? 아니, 기화가 왜 안 나가? 그 트위치 파트너 같은 게 하나 있거든요? 진짜 산다고? 아, 에보 말고. 그 에보 말고, 아이고, 아이고. 트위치 파트너 같은 거 하나 있는데, 거기에서 뭐 사인회 이런 거 주최할 수 있다, 이런 행사 같은 게 있거든요? 나중에 이거 끝나고 보여줄게요. 뭐 갈까 말까 생각 중인데. 지금 잭군 강등이에요. 아이고, 뿅? 커킥! 아이씨, 커킥이 안 나가, 씨.
구매한 분께는 전으로 정의아재가 직접 배달해 주신다고 합니다. 믿거나 말거나.
그거 빡빡이 형 메타 아니야? <laughs> 지금 방을 착각하신 것 같은데? <laughs> 아이고. 아, 대하메라칸 2,000원 감사합니다. 빡빡이 형 메타 아니야? 그거, 그 형이, 뽑기 가차? 이런 거 잘 뽑으면은 막, 그, 시청자 집에 가가지고 뭐 하는 그거 아니야? 어퍼, 투, 투, 투! 오케이. 아, 수고하셨습니다. 출장, 그거.
Don't involve money that I don't accept. Go a little something like this.